지난주 강산과 슈라는 최상의 판타스틱한 팀과 주인공 히카루 휴우가 팀의 멋진 태그 매치가 펼쳐졌는데요. 오랜만에 슈가 모든 근심 걱정을 뒤로하고 절친 강산과 베이블레이드를 신나게 즐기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나와 보기 좋았습니다. 더욱 감동적이었던 것은 이 매치가 갑자기 성사된 이유가 슈가 그동안 레인 문제로 고민하는 것을 본 강산의 배려였음이 밝혀졌기 때문이었죠. 역시 강산은 슈의 진정한 친구인 것 같네요. 이렇게 히카루 휴우가와 기분 좋은 태그 매치를 그것도 승리로 장식하면서 그동안 계속 긴장 상태가 지속되었던 베이블레이드 슈퍼킹 시리즈도 한숨 돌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악당 레인이 자신의 베이, 베리언트 루시퍼를 스스로 파괴하고 새로운 베이 루시퍼 디엔드를 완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예전에 슈도 레드아이 시절 루이에게 지고 나서 레전드 스프리건을 버렸었는데 레인도 자신의 베이를 직접 용광로에 녹여 폐기해버리고 새로운 베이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이런 닮은 모습 때문에 슈가 그렇게도 레인에게 애착을 가지고 바로잡기 위해 노력한 것일 수도 있겠네요. 하긴 실제로 슈가 강산에게 말하길 레인이 자신이 걸어온 길을 걷게 하고 싶지 않아서 뉴욕 폴즈에 받아들였다고 말했었죠. 어쩌면 슈는 모든 것을 다 예상하고 막으려고 했으나 뜻대로 되지 않은 거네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레인이 루시퍼 디엔드를 조립해 완성하면서 이 루시퍼로 쿠레나이 슈를 쓰러뜨리는 순간 내 갈증은 해소된다 라고 했던 소름 끼치는 말은 100% 복수전을 암시하고 있었죠. 그렇다면 레인은 완성된 루시퍼 디엔드를 가지고 슈에게 복수를 하려고 할 텐데요. 과연 다음 주 베이블레이드 슈퍼킹에서 바로 복수전이 펼쳐질까요? 정말 이번 시즌은 한순간도 긴장을 놓지 못하게 하네요. 그럼 예고편을 보면서 다음 주에는 과연 어떤 일이 펼쳐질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첫 장면에서 히카루가 강산과 슈를 누구에게 소개하는 것 같은데요. 슈도 오랜만에 환한 얼굴로 누군가에게 인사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무슨 상황일까요? 혹시 강산과 슈가 히카루와 휴우가의 집에 놀러온 걸까요? 다음 장면에서는 호락과 군이 활짝 웃는 얼굴을 하고 있고 앞에는 스파게티가 푸짐하게 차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강산과 슈, 그리고 호라코치와 봄버즈 친구들까지 모두 히카루 휴우가의 집에 놀러와 스파게티 파티가 벌어진 것 같네요.
스파게티라면 슈의 스파게티 실력도 일품인데 과연 슈가 만든 걸까요? 강산과 슈도 아주 맛있게 스파게티를 먹는 모습이 보이는 걸 보니 아마도 히카루 휴우가의 아빠가 요리해주신 것 같네요. 어찌되었건 오랜만에 다들 모여서 맛있는 스파게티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에서는 모두들 깜짝 놀란 표정을 하고 있고 누군가 갑자기 앞에 나타난 것 같은데요. 위기는 항상 제일 행복한 순간에 불시에 찾아온다는 뻔한 설정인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저 부츠는 설마 레인인가요? 맞네요. 레인이 갑자기 찾아와 호기롭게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바로 슈가 굳은 표정으로 무언가 말을 합니다. 그러자 히카루 휴우가가 완전 놀란 표정을 하네요. 뭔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된 듯 레인이 사악하게 웃음 짓는 표정이 나오고 다음 장면에서는 월드 스프리건이 벽을 강하게 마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슈가 잔뜩 인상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월드 스프리건의 방향을 급하게 꺾어 중앙으로 공격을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러자 레인의 표정이 심각해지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장면이 연출되네요. 아마 새로 만든 루시퍼 디엔드의 새로운 필살기를 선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위력에 슈가 에너지에 밀리면서 적잖게 놀라는 모습이 나오네요. 그리고 구경하던 히카루 휴우가도 그 에너지파를 느끼면서 많이 당황한 표정입니다. 이어서 레인이 마지막 필살기로 엄청난 바람을 일으키는 장면이 나오고 슈도 스프리건에게 최후의 필살기를 사용하는 것 같은 포즈를 취하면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아, 오랜만에 강산과 슈, 그리고 호락과 본버드 친구들까지 다 모여 좋은 시간을 갖고 있는데 갑자기 불청객 레인이 새로 만든 루시퍼 디엔드를 가지고 찾아와 슈에게 복수전 배틀을 신청하고 슈는 또 그 결투를 받아들이는 것 같네요. 그렇게 성사된 리벤지 매치가 열리게 되고 레인은 새로 만든 루시퍼 디엔드로 엄청난 경기력을 선보이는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루시퍼에 많이 당황한 듯 보였던 슈. 그러나 마지막 장면에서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역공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과연 슈는 레인의 진화베이, 루시퍼 디엔드를 맞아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까요? 그리고 과연 새로운 루시퍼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럼 이어서 나레이션을 확인해 볼까요?
슈가 우리 집에 왔어. 우리 아빠 스파게티는 완전 짱이지. 뭐? 레인이 슈한테 복수전을 한다고? 루시퍼 디엔드? 진화시킨 거야? 과연 어떤 베이일까? 다음 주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슈퍼킹 역습의 루시퍼 디엔드 라고 합니다. 오, 역시 레인이 슈에게 복수하러 찾아온 게 맞았네요. 지금 막 진화시켜와서 아무리 슈라도 전개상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적어도 파괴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요. 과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